이거 지금 어쩔 수 없을 것 같아.
데스티니 가디언즈 필요. 포세이큰 필요하던. 설마 너.
포세이큰이 없었다는 놀라운 결말.
그랬었네.
누구도 예상
<laughs>
맞아요.
못했죠?
없었어요.
다들 너츠님 눈치 주지 마세요.
네? 아니, 아니요.
너츠님 어련히 사오실 분이에요.
저는.
다들 눈치 주지 마시고
예.
눈치 오지게 주는데요?
기다리세요. 자, 다들 믿어봅시다. 여러분, 이게 무슨 상황이냐면 지금 확장팩을 사야 게임을 할 수 있는데 확장팩을 안 사신 분이 있어서 다들 너츠님 눈치 주지 마세요.
아니, 잠깐만요. 네?
지금 결제하려고 카드 정보 입력하고 계신 것 같은데
그러면 일단 빼고 가시죠. 응, 응. 일단은 빼고 가시죠, 그러면.
뭐 안 드시겠지?
레이드 누가 레이드 하자 그랬어? 지금 너츠님한테 누가 부담 줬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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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다들 너츠님 눈치 주지 마세요.
네? <laughs>
아니, 이게 너츠님 잘못이야?
포세이큰 구매 강요.
포세이큰 안 산 게?
<laughs>
게임을 존나 재미없게 만들기 번지 개새끼들아!
아,
님 10,000원 보내드렸습니다.
아, 아!
돈에 쐈어요. 빨리, 빨리, 빨리 돈에 빨리 리액션 쏴주세요.
아니야, 거절한다. 거절한다. 아니요. 아니,
아니가
이거 모기업이라고 10,000원 보내줬는데 리액션 얼렁뚱땅 하는 거 실화냐?
아니, 악마라잖아요. 이거 뭘, 이것 좀 봐요. <laughs> 아니.
10,000원을 보냈는데요.
돈을 쓴다는데 왜 하냐?
리액션 하나 없는 거 실화냐? 돈에 쐈는데 악마란 소리 듣는 거 실화냐?
뭔 하고 싶은데 참면서 기다리고 있건만 욕해주는 게 리액션이.
<laughs>
<laughs> 매도 리액션, 매도 리액션.
그쪽 업계였구나.
아, 웃긴다.
아, 여러분 돈에 쏘면 제가 다이렉트로 바로 꽂아드림.
그거 돈에는 환불 안 된다니까요.
왜 환불이 안 돼?
저 사람 빨리 포세 좀 사라해요.
환불해. 뭐 어디야?
대손실 오집니다.
돈에는
<laughs>
짜증나 빨리.
환불이 안 돼요.
아유.
빨리 보내주세요.
야,
시익시.
실화냐? 과고 가는 거 보려고 왔더니 노가리를 1시간이나 까버린다고?
응.
네.
와.
자, 일단 일로 집결.
있는 거.
자, 일로 오세요.
아, 설마, 잠깐만.
잠시만요. 이거 점프 부족한데?
응?
아, <laughs> 아, 타이탄.
<laughs>
타이탄.
아, 정말 다들 뭐 하시는 거예요?
아, 걸어간다.
시작하자마자 저기 못 올라가는 거 실화냐? 다 저기도 못 올라가는 거 실화냐?
너츠님
레이드 난이도가 벌써 보인다.
OTL도 물어가지고 누나.
뭔 소리예요?
아니, 잠깐만.
정면.
<laughs>
아니, 안 닿는다고!
<laughs>
네.
저게 이제 저희의 위치를 알려줄 기준이 됩니다.
저희가 12시예요.
네.
빨간색 보여요?
머리 위에 동그라미 있는 애 보이죠?
네.
이제
네.
얘가 구슬을 두 개를 줘요.
제 위치를 브리핑 해줘야 됩니다.
네. 아, 네네.
어? 어? 걔 아닌데?
아, OTL님.
아니에요?
이거 아니라고?
가짜 캐리예요?
헐. 이거 밑에 있어요, 밑에.
가짜인 거 아니에요? 여기 있네, 여기.
네, 그쪽에 있어요. 12시 방향 쪽.
역시 저게 지도지.
서비터 처리해야 집어넣을 수 있어요.
아.
헤헤.
서비스 하나 더 나올 거예요.
오케이, 집어넣었어요.
헌터는 주목, 헌터는 주목, 헌터는 주목.
하나 더 나.
아, 이게 아닌데요.
움직이는 거 지금 몇 개예요?
너츠님 어디로 가야 돼요?
네. 지금 움직이는 거 5개.
중앙.
그럼 중앙. 그럼 두 번째.
네, 중앙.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 2개.
두 개, 셋이? 오케이. 인생이 먹고.
어디에요?
몇 개짜리예요?
지금 든 거. 몇 개짜리예요? 노랑.
너츠님?
네, 노란 거 5개.
몇 개짜리예요?
<laughs>
5개.
5개 가운데.
다음 거, 다음 거.
두 번째는요?
어?
저희, 으악.
2개.
몇 개?
네 개.
4개?
네 개면
네 개는 9시 방향.
4개면은 9시? 저 9시 같이 따라갈게요.
제가 들게요, 중앙.
4개 9시.
네 개 9시, 6시 쪽으로 갔었어요. 9시로 봐야 돼요.
인생님.
아!
왜 시계를 몰라요?
민생님! <clears throat> 시계 감각 없으면 조용히 하세요!
언니 몰라도 괜찮아요. 힘내세요.
올라가야 되는데, 켈, 가고 계신다. 거기에 가다가 켈 만날 거예요.
화산 쪽으로 올라가야 돼요, 이거?
찾았다.
뭔데?
으악!
아.
그러면 많이 수령 됐으니까.
반대로 생각해야 돼. <gasps> 뭐야, 씨! 저기요!
오.
밀어드렸어요. 부스터, 부스터.
으흑!
우리!
내가 밀렸는데요.
아!
제가 밀렸다.
어? 무서워?
아!
오티엘린 트롤 진짜로?
네.
집어넣으세요.
<laughs>
어? 저 경이행 그림이다. 야.
나이스.
그거 먹을 때 아니에요.
귀신조끼.
가는 길이면 괜찮긴 하지만.
아니, 귀신조끼 먹어야지.
하세요.
오케이, 났어요.
저희 됐어요.
열렸어요? 열렸어요.
클.
열렸어요. 가요. 일로 와요.
아, 이쪽이 어디가?
일로, 일로. 다 일로 와요.
12시로 오세요, 12시.
그러니까 여기서 미로거든요, 이제. 떨어지는 하수구 같은 게 있어요. 떨어지는 곳이. 거기 찾으시면 되긴 하는데. 제 쪽으로 와주세요, 여기.
그 녀석.
여기 똑같은데.
네.
그리고 상자같이 생긴 거 여기 있긴 하네요.
여기 아닌데? 뭐야, 여기 이어지는 곳이잖아.
어?
아연문도 상자 같은 거 찾았대요.
찾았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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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어요.
찾았어요? 오케이.
이쪽으로 오세요.
인생님 쪽으로.
인생님, 인생님.
여기, 여기.
인생 쪽으로 가요.
뭔데요?
어?
여기, 여기.
이거 아니지.
<laughs> 길 잃은, 길 잃은, 길 잃은 참새들.
나.
이제 고통의 시간이에요, 남은 건.
네, 네.
어?
비켜, 참새!
참새, 안 돼, 내 참새! 이거, 이 문이 열릴 거예요.
여기를 그냥 무조건 달릴 거예요.
네, 자, 준비, 시작!
뜨거워서 미안해.
안에 것도
개어렵다.
밑에도 켰어요.
켜졌어요.
아, 길을 막지 마!
잠깐만.
있는데? 저 죽어요.
안,
으아!
오케이.
차 걸렸어요.
나 이렇게 먼저 간다고 좋은 게 아니잖아.
젠장.
아, 잠깐만! 오케이, 오티엘님 달리세요.
아이고, 죽었다. 죽었어요.
<laughs> 일단 켜서요.
오!
와, 와, 힘내요.
죽었다.
아, 쉣!
으아! <laughs> 참새는 저희 몇 분 걸릴지 한번 예상해볼게요.
저 30분.
기동성 향상시켜놔요.
전 40분.
전 30분 봅니다.
나 10분, 나 10분 컷.
다른 소리에서 그거.
저 30분. 저 10분 컷은 절대 안 된다에 10,000원 걸겠습니다.
제가 그 10,000원 가져가겠습니다.
그거,
자, 시작.
아!
아!
이거, 에.
던진다.
40분 예상해봅니다.
씩씩, 둘 다 내가 켜야 되는 거 싫어하냐?
아무튼 내가 눌렀음.
예, 오케이, 오케이.
<laughs> 떨어졌어.
오티엘님 하나 켜셔야 될 것 같아.
야, 짱이! 아무튼 치고 떨어졌어요. 빨리 10분 컷해서 10,000원 받아가래요.
나는,
열어줘! 열어줘! 문 열어! 네, 버튼을 다 해줘야지 저 앞에 철창이 열려. 타이밍 안 좋다.
아, 우와.
이 참새 너무 느리다.
제가 할게요.
아.
한 바퀴 런?
불 안 켜져갖고 아마 오텔님 죽을 거예요.
뭐예요? 또 못 눌렀어? 또 못 눌러? 이거 눌렀는데 또 안 돼? 왜, 뭐야? 저 왜 다, 뭐야, 뭉쳐있어? 왜, 뭐야? 씨, 왜 또 닫혀있어? 씨, 문 열어!
저를 죽여주세요.
그냥 죽이세요?
야!
아!
전문이지.
아, 나.
야, 근데 거기서 살아났다고요?
님 잘 가요.
앙. <laughs>
저쪽에서 태어났대요.
그러니까요. 이게 이런 버그가 있다니까요.
예,
이거를 한 명 계속 달리고
아, 내가
카션 대기, 카션 대기.
있을 때 다음 체크포인트까지 제가 가야 돼요. 근데 체크포인트가 꽤 길어요, 이거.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아, 아.
안 돼. 아쉽다.
고무상만 죽여요, 고무상만.
죽어라!
고무상만 죽이고, 카샤님 그 뭐지?
아니면 두 사람 날려도 되나?
오시면 그냥 자살하시면 돼요. 고무상이 살려줄 거예요.
아니,
아!
아.
아!
마음이 급해가지고 잘 안 되네. 그러니까 4명이 죽고.
잠깐만. 저 죽었는데 왜 안 죽어요?
응?
야, 저희 됐어요.
됐다.
뭔데?
클리어임?
왔어요? 이게 제 실력이라고요. <laughs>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야.
그 밑에 번개 짜릿짜릿한 거 있거든요.
어머나!
짜릿짜릿하게 죽으시면 안 나와요?
안 나와요. 지금 안 나와요. 지금 안 나와요.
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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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리.
응? 에?
다들 난죽택을 택하는데.
에?
컷, 컷, 컷.
받았어요.
어머, 잠깐만, 잠깐만. 오텔님 이쪽으로 오면 저 죽어요.
나 번개 없어.
고무상 쪽 네모, 고무상 쪽 네모.
아니, 아니.
애들 번개 보호막 들어가.
오텔님 2stack 쌓아야 돼요. 저희 2stack.
애들 번개 드론 들어갔어요.
나가시면 안 돼요. 다시 들어오세요.
저 2 스택 쌓았어요.
어우, 아, 저격수가 아니고 그 밖에 처리해주시는 분, 외부.
제가 이쪽 갈래요. 저희 생크 있어요. 무서워요.
아니, 묶이면 아파요. 묶이면 아파요.
탱크 어케 소환해요, 근데.
여기 옆에 넣는 거 있어요.
탱크 그 아까 전에 넣는 것처럼 넣으시면 돼요.
뭐.
뿌숑, 빠숑, 뿌숑. 우와, 똥, 탱크다, 이씨. 딱대.
탱크 빨간색 되면은 내리셔야 돼요.
탱크가 빨간색이 된다는 게 뭐예요?
아.
자폭, 저 자폭.
오케이, 오케이, 빠짐. 오케이, 오케이, 내렸어. 여기 네모 안 먹었죠?
네.
아, 어차피 한 명당 하나로 껴서.
잡아주세요. 잡아주세요.
네모 하나인데, 저 1stack인데,
네.
네, 그러니까요.
1stack만 써요?
이제 초기화해야 돼.
그러니까 1stack을 하고 서비터를 잡아줘야지 초기화가 돼요.
잡았어요, 잡았어요.
아, 오케이, 인지.
거기에서 고무상 2스택.
저쪽 세모.
아, 잠깐만. 나 네모 아닌데? 네모인가?
저쪽 세모.
잠깐, 나 뭐였지?
제가 네모예요.
그러니까 제가
아,
세모이겠죠?
세모인데.
서비터 온, 서비터 온.
인생님 세모잖아요.
제가 세모인데.
1초 만에 클리어했네.
그러게요.
뭐지?
폭발도 먹어요?
치명타가 안 되죠.
안 박혀요?
하지
까지.
이빨 먹어?
마세요.
깃발 whisper로 먹으세요.
아!
whisper로.
진짜 못됐어.
먹었어요. 보라색으로 바꿀까요?
여쭈님 여기 넣으면은 서비터 중간중간에 오거든요? 그거 빨리 잡아주셔야 돼요.
잠깐만요.
무릎 둘 컷.
아파요.
오케이.
얘네들 안 죽어요.
오케이, 부셨어요?
네.
1번 어디에요?
둘, 2니까 바로, 아, 잠깐, 다, 몇 시야, 이게.
1시, 5시, 7시.
5시. 아, 얘네 너무 세요. <laughs> 진짜.
5시가 오른쪽.
개쎄.
저 전멸기 아닌가?
아니, 이거 끝났어요. 난기류 폭발 활성화.
씨.
두 번째 거기 5시예요.
뒤에 터트려주세요.
저거 터트려줘야 돼요.
5시고 두 번째는 12시.
네.
숙련된 너츠님의 브리핑.
일단 풀었어요, 일단.
무정부?
보스가
가운데, 미치겠다.
아, 무정부가 아니라.
최대한 중앙 쪽 보도록.
다들 외워주세요. 다들 와주세요.
탱크 했어요.
다들 와주세요.
딜타임,
다들
일로 오세요.
평,
호상 쪽으로 와세요.
인생 뭐. 잠깐 좀 버려요.
저 가운데.
인생 뭐.
저 위?
이거 살리는 게 더 중요해서.
왼쪽 팔 해주세요.
사장님 여기 살려주세요.
왼쪽 팔. 왼쪽 팔 부숴주세요.
저 죽었.
5시로 가야 돼요. 맨 위에 있는 분, 12시에 있는 분 지금
아, 이거 못
여기 맞아요?
5시로 가야 돼. 아니, 네,
가요.
왼쪽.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수고.
저희 전멸기에
전멸기.
아.
리트.
<laughs>
아싸.
어?
둘.
어디에요?
그 5시요.
다리컷.
두 번째는요?
아, 저 등 부시면서 죽었어요.
5.
저 평.
저희 다 죽었어요.
<laughs>
아.
누가 대체. <laughs> 잘 모르겠어요.
가지고.
저희, 그건데.
어?
전멸기. <laughs>
아이고.
와.
왜 내 거야?
왜?
너츠님
됐어요?
위치 어디에요?
걸어다니는 컨텐츠.
근데 위치가 너무 이상한데?
응?
위치 똥망인데.
배. 네.
다음 트면 깰 것 같은데.
왜? <laughs>
난기류 엔딩. 난기류 휘날리며. 너츠님, 힘들 때 웃는 것이 일류랬어요. 자, 웃으세요! 아하!
미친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와우, 아.
안 보여요.
안 돼, 잠깐만요. 카사님 살려줘야 돼. 저 코인 없어요.
저 코인 있어요.
저도 코인 없어요.
제가 갈게요.
얼라?
에? 저 일단 전 코인 없어요?
여기 한 분 죽었는데?
그거
저 근데
못 살려요.
만다링님이에요. 근데 없지 않나요?
없어요. 아니, 없어요.
얼라?
5명 이상 해보죠.
오케이.
모평, 저 평이에요.
동무상치.
자, 뭐. 인생지, 인생지.
동무상평.
저 평.
인생지.
아, 뭐야.
뭐야, 죽었어.
없이 떨어져
아, 안 살린 상태로 그냥 계속하면은 전멸이 오는구나.
지금 좋아요.
딜 많이 넣었다, 딜 많이 넣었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다음에 끝낼 수도 있어요.
다리로.
네, 다음 탄에 무조건 끝나요, 이거. 이대로 똑같이 하면. 좋습니다. 저희 드디어 끝이 보여요.
거의,
드디어.
아, 들었어요?
5시?
두 번째는요?
다시요?
7시. 네, 5시, 7시.
잠시만요. 아, 저 살려주세요.
깼다, 깼다.
됐다.
수고하셨습니다.
오케이. 예!
됐다.
예.
쉐키, 쉐키!
뭐야. 좀 하나 잘못 보냈는데, 누구한테? 디스코드.
머머리 되자. 제발 머머리 되고 싶어.
자, 여기서 이제 누가 머머리가 되느냐.
여기 아니구나. 머니 내 머니
잘생겼다.
아무도 없다!
아무도 안 나왔다. 아무도
아무도 못
아무도 없다!
아무도 안 나와 안 나와.
먹었어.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laughs> 미쳤냐고!
매일 똑같.
자, 아무튼, 이렇게 오늘, <laughs> 과거
웬 나야. <laughs>
세상 레이드 헤딩판 수고하셨습니다.
레이드. 바로 가요. 달려. 아, 너츠님 길 막지 마세요.
뒤에 막아야지.
아, 너츠님!
이게 안 눌러졌어요, 뒤에.
네? 난 죽게!
오첼님이 누르고 죽었어요. 아니,
아니.
<laughs> 와, 실화냐?
아니.
세 명이 나 올려주는 거 실화냐? 감동했다. 아, 불탄다!
<laughs>
불탄다!
아, 자.
제가 막을게요!
Dance through the midnight, give me the sight I shine in a light, light up. Locked in the movement, float round the room.